이런 거 보면 너무 좋아.
그래.
저 하늘 봐봐라.
맞다. 여기도 엄청 느리네.
여기 우리가 딱 맞다.
찍지?
너무 멋지다.
세상 신상.
어울리네.
저 가서.
6시라는데. 커플 마팅 이래가.
<laughs> 진짜 어울린다.
아유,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너무
원래 쭉 해가지고 위에 가면 팽기 나와.
요거 파란색 방향.
음, 음.
아. 이게 머리 방향. 아.
그렇구나.
말미 오름.
말미오름 이쁘다.
말머리.
올레길 1코스를 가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철조망.
철초망.
<laughs>
채팅 봐봐라.
철조망이.
옛날에 우리 있잖아, 뭐,
좋더라, 재밌더라.
아,
좋네.
아, 좋다.
아,
아이고, 여기 안 들어져 왼쪽도 너무 좋네.
그래.
그러게.
안 덥게.
가셔라.
예전하고 좀 다른 게, 저기 배추를 심어갖고, 한 몇 가을이면 전부 다 해버려. 이제 심어놨네.
아, 이제 심었구나.
그래갖고 가을 배추 해가지고, 겨울 무와 같이 해가지고.
저게 우도야, 우도.
보이는 거.
아, 여기 매봉 보니까 쫙 뻗어가지고.
색깔이 이뻐.
너무 예쁘다.
저기 보이는 게 강치기 해변이.
아, 오른쪽에, 그치?
어, 왼쪽 여기는 뭐야?
왼쪽은 무슨 해야 되더라?
그죠?
이름 내가 그냥 자기들은 부르고
아, 몰린다. 좀 웃어라. 또 봤는가?
자, 원래가 이렇게 좋네.
어? 햇살 좋고 막 색깔이. 와,
저 갔다가
아, 색깔. 생기가 넘친다. 어.
호랑나비 한 마리 춤을 추고
자, 이렇게 찍으니까 햇빛이 역방향이네.
아니,
음. 여기는 앉는 데는 아니야.
네, 돼요. 앉기도 그렇고.
이렇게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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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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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색깔이.
너무 이쁘다.
아빠 뭐 구름도 그렇고 진짜 이쁘다.
진짜 이모도 감탄하고 있네.
어.
진짜 표정이.
<laughs>
표정이 앨범이야. 아이고, 너무 좋다. 저기 쉬면 되겠네.
예.
좋다. 물 색깔이 봐.
깜빡.
응. 어차피 내려가야 되나? 그래서 보는 데서 나는 그냥 그늘을. 안 보는 데서 먹을 것 같아.
이거 어디에 먹는 거지?
그런데 이걸 팔고.